제가 며칠 전에 경주로 유튜버 친구들이랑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이제 여자 5명이서 여행을 갔으니까 진짜 온갖 얘기 다 할 거 아니에요. 정말 이것저것 진짜 밤새도록 막 썰을 푸는데 제가 사이비에 발을 살짝 담갔던 일을 풀었어요. 근데 나는 발만 <laughs> 담갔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본격적이다. 발만 담근 게 아니라 지금 물이 명치까지 찼다. 그런가? 싶어서 혹시라도 이 오늘 썰은 정말 재미삼아 들으시되 혹시라도 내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경각심을 가지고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인지, 내 주변에 이 사람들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인지, 정말 나를 위한 사람들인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이거는 이제 시기적으로는 제가 20살 때 얘기인데 이미 뭐 10년 넘었죠. 지금은 다르게 포교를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어떤 종교인지는 말을 할 수 없는데 1학년 1학기 때 교우 관계가 되게 좋지 않아서 1학년 2학기 때 다 독강으로 수업을 듣고 다녔어요. 어느 날도 뭐 수업 끝나고 기숙사로 바로 들어가기엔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혼자 이제 천천히 막 느리느리 돌아다니는데 정말 너무너무 예쁜 언니가 말을 거는 거예요. 자기가 대구대 학생인데 진짜 차로 5분 거리인 옆에 학교 학생인데 메이크업 자격증 준비를 하는데 혹시 모델이 되어줄 수 있겠냐. 그래서 저는 막 너무 예쁜 언니가 저한테 메이크업을 해준다고 하니까 좀 설레고 들뜨는 마음에 번호를 줬어요. 그러고 나서 메이크업 얘기만 하진 않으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되게 빠르게 친해졌어요. 너 평소에 뭐 좋아하냐, 왜 혼자 다니냐. 이제 저는 또 너무 경계심 없이 술술술술 다 말을 한 거예요. 아, 저 친구들이랑 싸워가지고 독강 듣고 있고 뭐 친한 친구들도 이런저런 제 신상을 너무 쉽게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너무 괜찮은 타겟이었던 거야. 혼자 다니고 좀 고립된 상태. 그러면서 그 언니가 뭐라고 했냐면, 너처럼 사람 좋아하는 애가 혼자 다니면 쓸쓸할 것 같다. 그냥 사이 안 좋은 친구들은 잊어버리고 신경 쓰지 말고 내 친구들을 소개시켜주겠다. 그때부터 만날 때마다 친구들을 데려오는 거예요. 아, 그 언니가 저한테 뭐 좋아하냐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녹차 빙수를 되게 좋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해 여름에 진짜 그 대구 동성로에 있는 녹차 빙수 맛집이란 맛집은 다 간 것 같아요. 절대 저는 돈을 못 내게 하는 거예요. 만날 때마다 제가 산다고 해도 절대 돈을 못 내게 하고 항상 제 얘기를 들어주고 너무 좋은 말만 해주고, 그리고 이제 제가 친구가 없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자기 친구들을 한 명씩 소개를 시켜줬는데 그 언니들도 다 진짜 예뻤어요. 여러분 약간 대구에 미녀가 많다는 말 아시죠? 근데 진짜로 대구에 예쁜 여자 다 불러온 것 같았어, 나한테. 저는 그때는 전혀 이상한 걸 모르고 이제 그 언니들이랑 되게 친하게 지냈죠. 정말 다들 너무 착하고 재밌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이 친구들을 만나려고 전 친구들이랑 싸우고 헤어졌나 보다. 우리는 인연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제 입안의 혀처럼 잘 해줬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단톡방에 뭐 한 10명, 11명이 있었어요. 저를 포함해서. 당연하게도 저를 제외한 이 10명은 다 같은 사이비였던 거예요. 정말 포교도 참 단계적으로 하는 거죠. 그러더니 이제 20살짜리 고민해봐야 무슨 고민이 있겠어요. 똑같죠. 진로 고민, 친구 고민, 뭐 학점 고민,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 언니도 고민 상담을 되게 잘 해줬는데 어느 날 저한테 사실 언니가 듣고 있는 바이블 멘토링이라는 게 있는데 해볼래? 너무 약간 바이블 하면 성경이잖아요. 거기서부터 약간 거부감이 드니까 조금 거부감이 든다고 말을 했더니 절대로 억지로 전도를 하거나 종교를 믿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성경책을 교재로 쓸 뿐이다. 성경책을 참고로 너에게 맞는 고민 컨설팅? 멘토링을 해줄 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약간 경계를 허무는 거죠. 그렇게 멘토링을 받게 됐어요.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멘토링을 받으려면은 어쨌든 이 목사님 시간에 맞춰야 되잖아요. 그럼 이 목사님이 비는 시간은 예배 끝난 직후야. 아, 그냥 온 김에 밥이라도 먹으라고 예배까지 듣게 만드는 거예요. 그건 처음부터 이게 사이비인 걸 알았어요. 왜냐면 그 교회 건물도 되게 약간 허름한 건물 층 5층에 있는 되게 조그만 교회였고, 그래서 좀 수상하니까 그 교회 주소랑 그 이름을 인터넷에 쳐보면 여기는 사이비 교회니까 가지 말라고 이미 명시가 돼 있는 교회였거든요. 근데도 난 간 거야. 왜? 내가 얻어먹은 녹차 빙수가 너무너무너무 많았고 이미 나는 이 언니들이랑 라뽀가 너무 쌓인 거야. 그런 식으로 부채감을 심어줘서 어쨌든 교회에 첫 발을 디디게끔 하는 거죠. 아, 근데 진짜 여기서 좀 웃긴 게 여러분, 이 모든 사이비들은 좀 특이한 교리가 있잖아요. 이 교리들이 좀 특이했어요. 첫 번째로는 드레스 코드가 있습니다. 빨간색, 흰색, 금색 옷만 입어야 돼요. 특히 검정 옷은 절대 절대 금지예요. 두 번째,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건강한 습관을 들이라고 해요. 특히 그런 유흥 있죠. 술, 담배, 클럽은 정말 절대 하지 말라고 금지를 시키고요. 세 번째로는 술, 담배뿐만 아니라 커피도 마시지 말라고 해요. 커피도 마시면 안 됩니다. 여기 교회 다니는 언니들이랑 카페를 가면은 보통 따뜻한 티, 녹차 라떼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왜 뭐 말차 마시는 클린 걸이야. 그러니까 이 사이비는 교리가 굉장히 클린 걸 교회거든요. 그냥 커피 대신에 말차를 마시는 갓생러, 클린 걸이 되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뭐 희한하긴 한데 어쨌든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제가 진짜 소름 끼친 거 말해드릴까요? 나는 처음부터 이 교회가 사이비인 걸 알잖아. 가기 싫지만 이 언니들이랑 계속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다닌 교회인데도요. 사이비 특, 그 방언이라는 게 있어요. 예전에 드라마에 구해줘에 서예지 나오잖아요. 약간 신들린 것처럼 막 소리 지르고 울고 손짓 발짓 하는 거 있죠. 그거를 방언이라고 하거든요. 방언을 한다고 사이비는 절대 아니지만 사이비일수록 방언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앞뒤 옆에서 다 방언을 하니까요. 이게 약간 되게 몽롱해지면서 저도 같이 중얼중얼중얼 거리고 있는 거예요. 좀 무섭지 않아요? 나는 이게 사이비인 것도 알고 있고 믿지도 않는데 방언을 한다는 게 그때 처음으로 꿈에서 깬 것처럼 어? 나 이대로 안 될 것 같은데? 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으면은 바로 떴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좀 바보고 이 언니들을 떠나고 싶지가 않아서 생각만 하고 또 계속 교회를 다니게 됩니다. 제가 방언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회 사람들이 저의 믿음이 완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이 사이비가 본지는 따로 있어요. 본지는 교주 고향에 산을 사놓고 막 절벽도 만들어 놓고 정말 그 산을 궁처럼 꾸며놨거든요. 본산에 있는 교회는 아무나 가지도 못하고 교회 지부마다 2명, 3명 이렇게 지명이 된 대표만 예배를 갈 수가 있어요. 제가 그 본산에 제 교회 대표로 뽑혀서 예배를 드리러 가게 됐는데 정말 자기 일인 것처럼 막 언니들이 옷도 빌려주고 드레스 코드 있잖아. 진짜 막 화장도 해주고 새벽에 고속버스를 대절을 해가지고 새벽 5시? 6시에 일어나서 그 교회로 갔어요. 전라도인지 충청도인지 아예 다른 지방, 소도시, 시골에 있는 그 산까지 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진짜 소름 끼치는 게 그 산에 갔더니 진짜 무슨 휴게소처럼 큰 대절 버스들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끝도 없이 서 있고 교회가 아니라 이미 스케일은 교회 스케일을 넘어서 테마파크처럼 인공 폭포도 있고 인공 연못, 건물도 진짜 여러 채가 있고 1층, 2층, 3층 자리까지 다 이렇게 있어요. 스크린을 보고 예배를 들어야 될 만큼 큰 교회에 그 사이비 신도들이 빼곡하게 금색, 하얀색 옷을 입고 차 있는 광경을 상상해보세요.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압도당하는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거기서 예배를 봤는데 중간중간에 공연도 하는데 그 공연을 하는 사람들도 다 내가 태어나서 본 사람 중에 제일 예쁜 정말 연예인 같은 젊은 여자들이 춤을 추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발레도 하고 난리가 나요. 막 외국인 합창단도 있어. 그냥 좀 되게 기괴했어요. 어쨌든 그렇게 예배까지 마치고 오면서 나는 약간 본격적으로 정이 너무 떨어졌는데 그 교회 내에서는 이제 제가 아 진짜 신도가 된 거죠. 그러면서 포교 활동도 조금 시키기 시작했어요. 어떤 식이냐면은 제가 막 나가서 저기요 죄송하지만 길 좀 물어도 괜찮으실까요? 이런 포교가 아니에요. 대학교 연합 동아리 같은 거를 만들어가지고 여대생 자기개발 동아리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이 동아리에 가입을 권유를 하는 거예요. 사실 지금 생각하면 하면 안 됐죠. 하면 안 됐지만 저렇게 계속 활동을 이어나가는데 처음에 동아리 프로필 사진을 찍으래요. 그래서 동아리에도 프로필 사진이 필요한가? 되게 약간 연예인 같고 되게 멋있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아, 나 진짜 몇 번 바본가 봐. 아니나 다를까 그것도 빨간색, 금색, 하얀색만 입어야 되고 그 동성로에 무슨 사진관에 가가지고 그래서 빨간색 미니 원피스를 입고 이미지 사진을 찍었던 게 기억이 나요. 동아리 프로필 사진이라 그래서 촬영을 했는데 사진이 나오니까 갑자기 같이 간 언니가 편지지를 주면서 자, 이제 교주님한테 편지를 쓰래요. 그러니까 동아리 프로필이 아니라 그 감옥에 있는 교주한테 내 사진을 보내는 거예요. 편지랑 같이. 뭐라고 써요? 뭐 군대 간 친구한테도 편지를 쓴 적이 없는데 갑자기 나한테 옥바라지를 시키는 거지. 아, 근데 뭐 쓰라고 해야 되니까 뭐 또 써야 되잖아요. 나는 이 언니 말을 들어야 되는 거야. 어쨌든 그래서 또 그 편지에다가 뭐 빨리 뭐 감옥 나오라고 썼나? 뭐 건강하게 지내세요? 막 빨리 형량을 채워서 출소하길 바란다면 그런 편지를 썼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약간 대현타가 온 거예요. 그냥 나 혼자서 언니들이랑 교회 다닐 때는 그냥 뭐 내가 사이비 다녀도 내 한 몸 베리는 거지만 자꾸 포교 활동을 시키니까 제가 포교를 당한 수법이 점점 친구로 접근을 해서 이 단톡방에 나 빼고 다 이 사이비였다고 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나중에는 내가 이 사람을 둘러싸고 포교를 하는 그 10명 중에 한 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제 떠날 때가 됐다, 끝이 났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약간 괴로웠던 것 같아요. 정말 머리로는 당장 도망을 가야 되는데 마음으로는 이 언니들이랑 헤어지는 게 이 언니들한테 미움을 사는 게 너무 무서우니까 그냥 되게 약간 괴로워하면서 억지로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겉으로는 되게 성실하니까 이 교회, 이 종교에서 직책을 줄 테니까 리더로 활동을 하라는 거예요. 그 활동을 하면은 한 달에 활동비도 110만 원인가 120만 원인가를 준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2013년도, 2014년도 기준으로는 정말 정말 큰 돈이란 말이에요. 솔직히 사회초년생 월급에서 약간 모자란 돈을 활동비를 주면서 그냥 지금까지처럼 포교를 하라고 하는 거죠. 그때 거기서 내가 여기서 돈까지 받으면은 정말 돌이킬 수 없이 나는 여기서 평생 빠져나가지 못하겠구나. 이 언니들처럼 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에서는 알겠다고 하고 집에 와서 바로 핸드폰 번호를 바꾸고 카카오톡, 페이스북도 다 탈퇴하고 그냥 잠수를 탔어요. 근데 여러분 되게 약간 나오는 거 힘들 것 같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그냥 끝났다. 근데도 되게 불안하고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내 본가 주소도 알고 있고 학교 기숙사도 알고 있고 제 신분증까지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무섭잖아. 근데 되게 좀 허무하게 금방 나왔습니다. 이틀 뒤에 진짜 비가 많이 온 날이었는데 처음에 저 포교했던 그 A 언니 있죠. 그 A 언니가 기숙사 밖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워서 친구들한테 야, 나 저 언니 쫓아왔다. 나 수업 가야 되니까 나 안 보이게 막아줘. 그래서 친구들이 저를 둘러싸서 이렇게 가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근데 너무 티나잖아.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언니가 저를 바로 찾은 거죠. 그리고 현지야, 현지야, 언니랑 얘기 좀 해. 너 언니랑 할 얘기 있잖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진짜 너무 무섭고 거절을 그래서 또 따라갔어요. 또 어디 운동장 벤치에 둘이서 이제 앉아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언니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앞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언니, 그냥 제가 얘기할게요. 솔직히 처음부터 사이비인 거 알았고 항상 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언니들이 너무 좋아서 사실 억지로 다닌 거다. 나는 이 종교 믿지도 않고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잘못된 것 같다. 정말 미안하지만 종교를 믿지 않으면 우리 사이도 끝이지 않느냐. 나는 그만 다니고 싶다. 저 그냥 그만 다닐래요 하면서 막 진짜 거의 빌다시피 말하는데 그 언니도 최소한 나한테는 그런 식으로 잠수 타지 말았어야지. 너 적어도 나한테는 이러면 안 되지. 네가 나한테는 이러지 말았어야지 하면서 눈물을 뚝뚝뚝 흘리면서 우는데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진짜 그게 약간 내 머릿속에 아직도 약간 영화같이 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남아있어요.
비 오는 날 운동장에 앉아서 진짜 막 울면서 너는 나한테 그러지 말았어야지 한테 진짜 너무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도 뭐 어떡해요. 뭐 다닐 순 없잖아요. 뭐 끝이지. 다행스럽게도 이 종교는 정말 잘못된 종교가 맞고요. 이 교주도 정말 범죄자죠. 나쁜 사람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런 사이비에 빠져드는 사람들은 선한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말 여리고 순한 사람들이에요. 여리고 순하니까 거기에 빠져들고 빠져나오지 못한 채로 계속 있는 거거든요. 아직도 그 언니들 생각하면 되게 마음이 안 좋고요. 아무튼 근데 이거는 약간 추신인데요. 내 생각에는 내가 너무 쉽게 빠져나왔잖아. <laughs> 제 생각인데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야, 이미지 사진 보냈잖아. 그 감옥에다가 옥바라지 했잖아요. 내 생각에는 내 사진이 까인 거야. 뭔지 알죠? 여러분 틴더도 키면은 이제 막 사진이 씩씩씩 넘어가면은 좀 예쁜데? 마음에 드는데? 오른쪽. 아, 애매한데? 왼쪽. 이렇게 swipe를 하잖아요. 내 생각에는 내가 천만 다행히도 그 스타일이 아닌 거야. 아, 진짜 여러분이 평생 알 필요 없는 쓸데없는 TMI인데요. 이 사이비 종교의 교주의 그 스타일이 있어요. 약간 이상형 스타일이 우리 옛날에 어릴 때 보던 아프리카 4대 여신 BJ 그런 스타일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이 교주 옆에 있는 2인자 목사가 여잔데 그 여자 목사님도 되게 화려하고 되게 화려한 미인입니다. 약간 미스 코리아 상을 좋아해요. 좀 화려하면서 청순한, 자려한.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가린 거죠. 나는 이렇게 왼쪽으로 swipe. 슉. 천만 다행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서 굳이 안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 어쨌든 끝입니다. 사이비 안에서 입신양명할 뻔한 썰. 근데 또 참 이 과정은 추잡스러웠지만요. 이 A 그녀 모르겠어요. 뭔가 이 결국은 다 세팅이 된 가짜 만남이고 가짜 핑계, 거짓말, 다 거짓말뿐인 관계였지만 메이크업 한다는 것도 거짓말이고 뭐 자기개발 동아리 한다는 것도 거짓말이고 멘토링이란 것도 거짓말이고 다 거짓말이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 언니랑의 처음 만났던 기억이랑 마지막에 헤어지던 날은 너무너무너무 선명해요. 그래서 참 생각하면 씁쓸하고 가슴이 아프고, 사실은 제가 이 얘기를 아예 언급을 안 했던 것도 저한테는 조금 상처였거든요.
이제 넷플릭스 시리즈도 지금 2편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어쨌든 넷플릭스나 유튜브에서도 되게 쉽게 접할 수 있고 아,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뒤늦게라도 깨닫고 그 종교를 떠나지 않았을까 하는 희망적인 생각도 해보면서 그리고 궁금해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제가 동성로에서 그 여름에 녹차 빙수 맛집 다 갔다고 했잖아요. 좀 그 중에 진짜 맛있는 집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녹차 빙수 맛집을 다 뒤져서 찾았어요. 여러분, 동성로 루시드라는 카페가 있거든요. 2008년부터 했던 카페고 제가 2013년도에 방문을 했을 때도 굉장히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이 가는 카페였고요. 아직도 같은 녹차 빙수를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에 하겐다즈 녹차 아이스크림이 올라가요. 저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인생이 꼬이는 것 같아요. 그 떡 있죠? 떡도 빙수떡이 아니라 찹쌀떡을 4등분을 해서 이렇게 올려줘요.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팥도 안 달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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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거든요. 아무튼 대구 사는 구독자분들은 루시드 카페도 한번 꼭 가보시길 바라고, 처음 세상에는 이유 없이 나에게 호의를 베푸는 사람은 사실 내 부모밖에 없어요. 솔직히요, 여러분. 내 부모도 나한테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지는 않아요. 근데 왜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생판 남이 나한테 다가오고 호의를 베풀고 정말 내 간도 쓸개도 다 빼줄 것처럼 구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종교든 투자든 결국은 내 돈과 시간을 노리고 달려드는 사람들일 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판단을 하셔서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또 혹시라도 이미 내가 빠져나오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절대로 늦은 건 없으니까요. 무서워하지 마시고 쫄지 마세요. 주변에 도움을 청하셔서 빨리 빠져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